네, 들어오면 예, 시작하신 겁니다.
아까 떡도 있더만 뭐 많이 해요.
안녕하세요.
누룽지도 있고.
렌즈 보시고
안녕하세요. 요리뽕 조리뽕 coming soon
아니 저 호당님 무조건 해야 돼.
이따가 하실 땐 이렇게 보이셔야 돼요.
뭐 안 오신 게 있어.
coming soon 인사합니다.
먹방인데 아무거나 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먹방은 보리 열무 비빔밥입니다.
옥수수로 하시게 옥수수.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들 여름에 되면 열무 많이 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보리하고 아주
봐주시죠.
노수님 이리 오세요.
궁합이 맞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보리밥을 맛있게 비벼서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갖다 아, 어차피 저쪽 팔 거야. 뭔 소리야?
보리하면 예전에는
입만 갖고 뭐 바로 옆에 있으면.
고소하라.
보릿고개가 있었잖아요.
노수님 준비하세요.
우리 어머니 시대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보릿고개 때 보리밥도 없어서 풀죽을 쓰고 할 때가
남이 뭘 먹을지 여기서 먹다 남은 거 다 주워와. 그릇으로. 어때?
아주 좋네요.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많이 시대가 좋아져서 보리밥을
좋아.
여기 주워온 거 먹는 거 여기서 해오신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별미로 먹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양옥선님 반가 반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지. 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보리밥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먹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정창호 똘콩 우리 오라버니 반가워요.
아니 그렇지. 가로세로 털고. 이분이 그렇게 하는 거?
꽁보리밥 좋아하시나 모르겠네요. 자, 보리는 우리 군산에서 나오는 이
아니 하시면 해지 뭐.
찰보리쌀로 보리밥을 했습니다. 아주 찰지고 아주 영양가도 높은 이 찰보리쌀입니다.
본인이 해야 돼. 나도 됐고.
그리고 그 열무 김치 오늘 아침에 제가 열무를 김치를 담았어요.
가로세로 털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왜냐면.
이만큼 더 가까이.
그 다음에 고추장으로 비벼야 되겠지요?
아니 그거 왜 해?
고추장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돼.
그 다음에 그 위에 참깨, 깨도 갖고 왔어요.
이거 찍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열무 신건지,
이거를 찍어요. 그 다음에 이걸 사진이라고. 여기다 눌러서 쓰시라고.
청정활용, 여기 참기름이 있습니다. 참기름. 이걸 넣으면 더 한층 맛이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군산 먹방 교육,
우리가
댓글 보시고 대답하시고.
먹방 교육, 먹방 교육이라고.
박봉규님 반가워요.
그래서
반가워요.
혹시
옥선씨 열무김치 맛있게 보여요.
호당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셔도 돼요.
네.
아니 먹방 교육이라고 치고 완료.
자, 비벼보겠습니다.
완료하고. 그래서
자, 열무를 보리밥에 넣습니다.
내가 좀 얘기하시고
자,
잘 잡아봐요.
그 다음에 고추장을 듬뿍 넣어야죠. 매운 게 좋지요? 화끈하게.
시원하게.
그 다음에 깨를
좋아, 좋아.
팍팍 넣겠습니다.
좋아, 불어.
그 다음에 참기름을 많이 넣으면 맛있을까요? 팍팍 넣겠습니다.
음이, 음이, 음이.
느끼해, 느끼해.
기름으로 반에 말어.
자, 그래서 제 심이 좋거든요.
이게 무슨 사장이요? 왜 기대?
자, 이렇게 비비면 됩니다.
내가 뭐 일할 수 있는 자세로 해야지. 이렇게 손이 나와 있어야지 이렇게.
자, 맛있게 보이나요? 아, 미진이 왕언니, 맏언니, 이따 한술 드세요.
이렇게.
아, 그래요? 이따 밥 있으니까 더 넣어드릴게요. 열무, 양래 씨,
자, 우리 서방님 시작했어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일 시작했으면 여기
군산의 명품 보리 찰보리밥에다 지금 여러분들, 이건 옛날에 우리 어머니 시대는 밥이 없어서 쌀이 없어서 보리밥도 못 먹었는데 지금은
급한 호당.
아주
급한어당 맑은 머리 김정옥입니다.
보리밥을 영양밥으로 해가지고 사 먹고 있어요.
맑은 김정에서요.
우리는 시대가 이렇게 변했어요.
먹방 TV 하고 있습니다.
다 비비시면 앉아서 드시게요.
네, 알았어요.
네.
저는 뭐 갖고 온 게 없어서 다 하고 남은 거 가지고 앵벌이 방송 할게요.
자, 어우, 너무 맛있게 비볐어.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저 새만금 핵공사가 갖고 루비에스 간 거고요.
자, 맛있게 이제
네.
이거는 누가 갖고 뭐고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 하고 막 먹고 하나 하고 막 먹고.
비볐는데요. 여러분들
네, 이 정도. 네.
위에는 조금 올려.
어차피 앵벌이가 뭐 그럴 수 있는.
자, 열무 한번 비빔밥 한번 먹어볼게요.
자, 그래. 스타일이구만 앵벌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은 준비된 게 없어서요.
올려, 올려, 올려.
이쪽에 가까이.
양옥선 요리사가 하시는 분이
렌즈가 저쪽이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아니 왼쪽으로 보여주세요. 왼쪽으로. 네. 얼굴하고 더블 안 되겠어. 네.
제가 직접 먹어보고
뭔 소리야?
아니 봐봐. 봐봐.
무슨 소리?
이게 얼굴하고 더블 되면 안 된대.
오, 맛있어.
이게 뭔 소리가 너무 가까이.
아우, 맛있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빨간 눈인데 이렇게. 그죠?
다시 한번 먹겠습니다.
이게 다 들어갈라나?
넣어야지.
나오는 님이 반절이네.
훨씬 맛있고요. 영양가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소리 들리나요?
이것도 아까 생고추만큼 매운네. <laughs> 얼굴이 빨갛게.
적당히 드세요.
그래도 맛있네요.
나오는 일 반절이다.
아삭아삭 맛있어요.
우리 군산에서 생산하는 찰보리쌀, 우리 임양래 회원님께서 직접 재배한 찰보리쌀로 밥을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김정선님 감사합니다. 다듬어서 넣는 것이 제일 좋아요. 다 그러네요.
5kg에 10,000원입니다.
유리사과 끝내줘요.
다시 한번 도전.
다음은요, 애들 어렸을 때 학교 소풍 가거나 자기 나들이 갈 때 꼭 호박을 가거든요. 우리 임미연님께서 가져온 호박을 하나
식사를 안 하시고 오셨나 봐.
별로 없는 사람들 못 봤어.
먹어보겠습니다.
이현주씨 반가워요. 김복자씨 우와, 입이 너무나 큰가요?
유부초밥이거든요.
가서 같이 먹을라 했더니 다 먹었어. 저거 모자랄 것 같아.
아, 있어요. 솥단지에 하나 갖고 왔어요.
모자랄 것 같아요.
솥단지. 솥단지로 하나 갖고 왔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난영 선배님, 입이 몇죠? 그게 니.
유부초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파트너 잘 만나야 해요. <laughs>
둘이 다 양쪽에 먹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먹방이거든요.
우리가 TV를 보면 연예인들이 먹방 탐험하러 다니잖아요. 먹방 집 찾아서. 연예인들만 먹방을 하는 법 있습니까? 우리도 하면 되지. 자, 다시 한번 도전.
어우, 저거 오셨어.
매워서 불나네, 불나 이거.
<coughs> 매운 게 아니라 살에 들렸어. <coughs>
빨리 불러야지.
물, 물, 물.
아, 여기 신건지 먹으면 돼. 신건지.
신건지.
아, 신건지.
선생님께서 가져온
아우, 맛있어라.
물김치.
제가 물김치 열무 신건지라고 물김치예요.
전라도 말로 신건지.
어머, 너무 맛있어요.
호박은요,
제가 아침을 안 먹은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회원들 먹방한 거 다 하나씩 먹었는데 이렇게 잘 들어가는 것이 너무 맛있어서 그래요.
밤하고 맨밥에서 밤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
호박을 이용해서 만든 호박죽입니다.
잘 보세요.
제가 호박죽을 한번
또 신 건지 한 입 더 해야지.
알았어. 아주 안 매워. 아, 진짜 맛있어.
호박죽
눈물나게 맛나게 드셔요? 제가 원래 맛나게 먹습니다. 제가 식당에 갔는데 정신없이 밥을 먹고 앉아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이리 좀 와보래요.
호박죽을 좀 있어요. 잡채 신건지가 있거든요.
그래도만 자기가 돈은 다 대줄 테니까 밥 먹을 때마다 옆에서 와서 밥만 먹어주라고 그런 제안도 받았거든요.
고민하는 많이 전부가 단백질 풍부하고
<laughs> 제가 먹방하면 다 완판합니다.
호박죽 만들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살이 쪘잖아요. 먹는 걸 잘 먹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동동님 감사합니다.
먹방에는 지금 시기가 딱 좋은 시기입니다. 시간이.
조순우님 감사합니다. 이명민님
나는 원래 더위를 타가지고 옆에다 선풍기를 놓고 해야 되는데 땀이 비가 와요 지금.
사과 유부초밥 맛있나요? 사과는
사장님, 이렇게 왜 거지들이 여기저기 이제 주워다 음식을 먹잖아.
이거 좀 줘봐.
어? 여기저기 주워다 음식을 먹은 거를 이렇게 예쁘게 먹어요? 아니, 아구아구 먹어야지. 이게 누구 건데 막 먹고, 누구 건데 막 먹고, 누구 건데 막 먹고. 어?
어서 오세요, 계장님.
아구아구 드시라고 빨리.
한 입 드실 거예요?
너무 맛있게 드세요. 진짜 복스럽게
거기 수제 있으니까 가져오세요. 한 입 드릴 테니까. 네?
같이 먹어요?
거기 수제, 거기 수제 옆에 있어요. 가지고 오세요.
네.
내 수제로 드리면 안 되니까 그거 주세요, 수제. 내가 한 방 드릴 테니까. 아, 어서 오세요. 아, 왜 도망가셔, 회장님.
엄청
자, 누구 도전할 사람 오세요, 수제 갖고.
먹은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소화가 잘 된다고.
맛있어.
맛나게 보인다.
맛있어.
소화가 너무 잘 돼요.
그거 다 먹은겨?
몰라. <laughs> 먹다 본 게 반절 먹었네. <laughs>
누룽지를 가서 드리면 아주 입맛에
땀은 원래 많이 납니다. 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 옆에 선풍기가 있어야 되는데 선풍기가 없으니까 너무 더웠네요.
음식입니다.
아유, 신건지도 예술이야.
누가 만드셨어요?
누가 만들었냐? 내가 만들었지. 제 신건지는 전라북도 사람들 먹어본 사람 많이 있을 거예요.
엄청 구수하고 맛있어요. 뱃살은 최고로 알거든요. 최고인 쌀입니다.
그러다 살찌요. 그런 게 10kg 지금 빼놨는데 또 찍었네.
김현수 성희 엄마 감사합니다.
응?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고 여러분들 다음 기회를 기다리세요.
맛있어요.
자, 쳐다보세요.
이명민님 신문지 뱃살 최고인 거예요. 맛있습니다.
진짜 잘 먹어요.
이거 뭐라고?
그러니까 모르는 남자가 나한테 밥 사준다고 앉아서 옆에서 먹지 말라고 배 아파졌다니까요. <laughs>
공자님께서 해주신 만들어 오신 토스트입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다 보니까 남는 것은 살밖에 없어요.
제가 토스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복자님 반가 반가.
이혜정 씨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음식은 적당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하세요. 저처럼 살찌면 빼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이렇게 옛날부터 이렇게 뚱땡이가 된 게 아니고 48kg, 최고가 56kg 이렇게 나갔는데요. 정점 93kg까지 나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많이 감량을 해가지고 이제 7자로 내려왔어요. 네, 6자를 도전하면서 지금 살고 있거든요. 보리밥은 살 많이 안 찐다고 하네요. 양옥선님. 그런가요? 근데 이것도 양이 문제지 보리밥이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몇 킬로 뺐냐고요?
맞는 말이야, 맞는 말.
코끼리도 초식동물이죠.
제가 10kg 뺐어요. 10kg.
우와. 참기름을 조금만
여러분들은 전 진짜 살 빼기 너무 어렵잖아요.
감사합니다.
죽기같이 열심히 해야 살이 빠집니다. 안 먹고 운동하기. 근데 많이 안 먹는 게 아니고 조금 소식으로 운동하면 빠집니다. 여러분들 도전해서 건강하게 사세요. 오늘은 먹방 요리뽕 조리뽕 coming soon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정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면 시작하신 겁니다.
아까 똥 있구만. 뭐 많이 해요.
안녕하세요.
누룽지도 있고.
렌즈 보시고
안녕하세요.
따라온 거예요.
요리뽕 조리뽕 coming soon
아니, 저 사장님 무조건 해야 돼.
이따 하실 땐 이렇게 보이셨나요?
뭐 안 하는 게 어딨어.
coming soon 인사합니다.
먹방인데 아무거나 하면 어떡해.
시작하시대요, 방송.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먹방은 보리 열무 비빔밥입니다.
옥수수로 하시게, 옥수수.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들 여름에 되면 열무 많이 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보리하고 아주
봐주시죠.
노수님 이리 오세요.
궁합이 맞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보리밥을 맛있게 비벼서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좀 갖다 줘. 아, 어차피 저쪽 팔 거야. 뭔 소리야?
보리하면 예전에는
입만 갖고 뭐 바로 옆에 있으면.
고소하라.
보릿고개가 있었잖아요.
노수님 준비하세요.
우리 어머니 시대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보릿고개 때 보리밥도 없어서 풀죽을 쓰고 할 때가
남이 뭘 먹을지 여기서 먹다 남은 거 다 주워와. 그게 어때?
아주 좋네요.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많이 시대가 좋아져서 보리밥을
좋아.
여기 주워온 거 먹는 거 여기서 해오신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별미로 먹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양옥선님 반가 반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지. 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보리밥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먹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정창호 똘콩 우리 오라버니 반가워요.
방해금지 가로세로 풀고. 이분이 보시는 거?
꽁보리밥 좋아하시나 모르겠네요. 자, 보리는 우리 군산에서 나오는 이
아니 해지.
찰보리쌀로 보리밥을 했습니다. 아주 찰지고 아주 영양가도 높은 이 찰보리쌀입니다.
본인이 해야 돼. 가로 됐고 가로세로 풀고.
그리고 그 열무 김치 오늘 아침에 제가 열무를 김치를 담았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다음에
이만큼 더 가까이.
그 다음에 고추장으로 비벼야 되겠지요?
아니 그거 왜 해?
고추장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돼. 잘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참깨, 깨도 갖고 왔어요.
이거 찍어야지.
그 다음에 우리가 열무 신건지,
이거를 찍어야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걸 쓰시라고. 여기다 눌러서 쓰시라고.
청정화령, 여기 참기름이 있습니다. 참기름. 이걸 넣으면 더 한층 맛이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군산 먹방 교육,
우리가
댓글 보시고 대답하시고
먹방 교육, 먹방 교육이라고 쳐.
박봉규님 반가워요.
그래서
반가워요.
혹시
옥선씨 열무김치 맛있게 보여요.
호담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셔도 돼요.
네.
아닙니다. 먹방 교육이라고 치고 완료.
자, 비벼보겠습니다.
완료하고. 그래서
자, 열무를 보리밥에 넣습니다.
내가 좀 얘기하시고 이거 잘 잡아봐요.
그 다음에 고추장을 듬뿍 넣어야죠. 매운 게 좋지요? 화끈하게. 그 다음에 깨를 팍팍 넣겠습니다.
조합으로.
그 다음에 참기름을 많이 넣으면 맛있을까요? 팍팍 넣겠습니다.
음이
느끼해, 느끼해.
기름으로 반에 말어.
자, 그래서 제 심이 좋거든요.
이게 무슨 사장이요? 왜 비대?
자, 이렇게 비비면 됩니다.
내가 뭐 일할 수 있는 자세로 해야지. 이렇게 손이 나와 있어야지 이렇게.
자, 맛있게 보이나요? 아, 미진이 왕언니, 맏언니, 이따 한술 드세요.
오케이.
아, 그래요? 이따 밥 있으니까 더 넣어드릴게요. 열무, 양내씨,
자, 우리 호담님 시작했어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 시작했으면 여기
군산의 명품 보리 찰보리밥에다 지금 여러분들, 이건 옛날에 우리 어머니 시대는 밥이 없어서 쌀이 없어서 보리밥도 못 먹었는데 지금은
급한 호담.
아주
맑은 김정숙입니다.
보리밥을 영양밥으로 해가지고 사 먹고 있어요.
오늘은 맑은 미디어에서요 먹방 TV 하고
우리는. 시대가 이렇게 변했어요.
다 비비시면 앉아서
있습니다.
네, 네, 알았어요.
드시게요.
저는 뭐 갖고 온 게 없어서 다 하고 남은 거 가지고 앵벌이 방송 할게요.
자, 어우, 너무 맛있게 비볐어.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이거는 저 새만금 핵공사가 갖고 루비에스란 거고요.
자, 맛있게 이제
네.
이거는 누가 갖고 뭐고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 하고 막 먹고 하나 하고 막 먹고.
비볐는데요. 여러분들
네, 이 정도. 네.
위에는 조금 올려.
아이, 제대로
어차피 앵벌이가 뭐 그럴 수 있는.
자, 열무 한번 비빔밥 한번 먹어볼게요.
자, 그래. 딴 스타일이구만 앵벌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은 준비된 게 없어서요.
올려, 올려, 올려.
이쪽에 가까이.
양옥선 요리사가 하시는 분이
렌즈가 저쪽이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아니 왼쪽으로 보여줘. 왼쪽으로. 네. 얼굴하고 더블 안 되겠어. 네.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맛을
뭔 소리야?
아니 봐봐. 봐봐. 이게 얼굴하고 더블 되면 안 된대.
오, 맛있어.
이게 뭔 소리다.
너무 가까이.
아우, 맛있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빨간 보여주네. 그죠?
다시 한번 먹겠습니다.
다 들어갈라나
제가 요리 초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다 들어갈라나?
넣어야지.
훨씬 달고
나오는 님이 반절이네.
양옥선과 훨씬 맛있고요. 영양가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소리 들리나요?
꼭 먹어보십시오.
이것도 아까 생고추만큼 매운네. <laughs> 얼굴이 빨갛게.
적당히 드세요.
그래도 맛있네요.
나오는 님이 반절이다.
아삭아삭 맛있어요.
우리 군산에서 생산하는 찰보리쌀, 우리 임양래 회원님께서 직접 재배한 찰보리쌀로 밥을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김정현님 감사합니다. 다듬어서 넣는 것이 보이세요? 다 들었네요.
5kg에 10,000원입니다.
유리사과 끝내줘요.
다시 한번 도전.
다음은요, 애들 어렸을 때 학교 소풍 가거나 나들이 갈 때 꼭 수박을 가거든요.
식사를 안 하시고 오셨나 봐.
김미연님께서 가져온 수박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물론 못 껐어.
이현주 씨 반가워요. 김복자 씨 우와, 입이 너무나 큰가요?
유부초밥이거든요.
가서 같이 먹을라 했더니 다 먹었어. 저거 모자랄 것 같아.
아, 있어요. 솥단지에 하나 갖고 왔어요.
모자랄 것 같아요.
솥단지. 솥단지로 하나 갖고 왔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난영 선배님, 입이 몇죠? 그게 니.
유부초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파트너 잘 만나야 해요. <laughs>
둘이 다 양쪽에 먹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먹방이거든요.
우리가 TV를 보면 연예인들이 먹방 탐험하러 다니잖아요. 먹방 집 찾아서. 연예인들만 먹방을 하는 법 있습니까? 우리도 하면 되지. 자, 다시 한번 도전.
어우, 저거 웃겼어.
매워서 불나네, 불나 이거.
<coughs> 매운 게 아니라 살에 들렸어. <coughs>
빨리 불러야지.
물, 물, 물.
아, 여기 신건지 먹으면 돼. 신건지.
신건지.
아, 신건지.
선생님.
아우, 맛있어라.
물김치.
제가 물김치 열무 신건지라고 물김치예요.
전라도 말로 신건지.
어머, 너무 맛있어요.
호박은요,
제가 아침을 안 먹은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회원들 먹방한 거 다 하나씩 먹었는데 이렇게 잘 들어가는 것이 너무 맛있어서 그래요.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
호박을 이용해서 만든 호박죽입니다.
잘 보세요.
제가 호박죽을 한번
또 신 건지 한 입 더 해야지.
알았어. 아주 안 매워. 아, 진짜 맛있어.
호박죽 한
눈물 나게 맛나게 드셔요? 제가 원래 맛나게 먹습니다. 제가 식당에 갔는데 정신없이 밥을 먹고 앉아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이리 좀 와보래요.
호박죽을 좀 있어요. 잡채 싱거워가지고요.
그래도만 자기가 돈은 다 대줄 테니까 밥 먹을 때마다 옆에서 와서 밥만 먹어주라고 그런 제안도 받았거든요.
많이 단백질 풍부하고
제가 먹방하면 다 완판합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시면 더 고소합니다.
제가 원래 살이 쪘잖아요. 먹는 걸 잘 먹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금동님 감사합니다.
먹방에는 지금 시기가 딱 좋은 시기입니다. 시간이.
조순우님 감사합니다. 이명민님
나는 원래 더위를 타가지고 옆에다 선풍기를 놓고 해야 되는데 땀이 비가 와요 지금.
맛있나요? 사과는
사장님, 이렇게 왜 거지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주워다 음식을 먹잖아.
이거 좀 줘봐.
어? 여기저기 주워다 음식을 먹은 거를 이렇게 예쁘게 먹어요? 아니, 아구아구 먹어야지. 이게 누구 건데 막 먹고, 누구 건데 막 먹고, 누구 건데 막 먹고. 어?
어서 오세요, 계장님.
아무거나 드시라고 빨리.
한 입 드실 거예요?
너무 맛있게 드세요. 진짜 복스럽게
거기 수제 있으니까 가져오세요. 한 입 드릴 테니까. 네?
같이 먹어요.
거기 수제, 거기 수제 옆에 있어요. 가지고 오세요.
네.
내 수제로 드리면 안 되니까 그거 주세요. 수제. 내가 한 방 드릴 테니까. 아, 어서 오세요. 아, 왜 도망가시오, 회장님.
엄청
자, 누구 도전할 사람 오세요. 수제 갖고.
먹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소화가 잘
맛있어.
맛나게 보인다.
맛있어.
소화가 너무 잘 먹어요.
그거 다 먹은겨?
몰라. <laughs> 먹다 본 게 반절 먹었네. <laughs>
누룽지를 가서 드리면 아주
땀은 원래 많이 납니다. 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 옆에 선풍기가 있어야 되는데 선풍기가 없으니까 너무 더웠네요. 아유, 신건지도 예술이야.
누가 만드셨어요?
누가 만들었냐? 내가 만들었지. 제 신건지는 전라북도 사람들 먹어본 사람 많이 있을 거예요.
엄청 구수하고 맛있어요. 쌀을 저는 신흥집 쌀을 최고로 알거든요. 최고인 쌀입니다.
그러다 살찌요. 그런 게 10kg 지금 빼놨는데 또 찍었네.
김현수 성희 엄마 감사합니다.
응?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고 여러분들 다음 기회를 기다리세요.
맛있어요.
자, 쳐다보세요.
이래보니 신흥집 맵쌀 최고인 거예요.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남자가 나한테 밥 사준다고 앉아서 옆에서 먹지 말라고 배 아파졌다니까요. <laughs>
여기는요, 임자님께서 해주신 만들어 오신 소스트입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다 보니까 남는 것은 살밖에 없어요.
제가 소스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복자님 반가 반가.
이혜정 씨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음식은 적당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하세요. 저처럼 살찌면 빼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이렇게 옛날부터 이렇게 뚱뚱이가 된 게 아니고 48kg, 최고가 56kg 이렇게 나갔는데요. 정점 93kg까지 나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많이 감량을 해가지고 이제 7자로 내려왔어요. 네, 6자를 도전하면서 지금 살고 있거든요. 보리밥은 살 많이 안 찐다고 하네요. 양목선님. 그런가요? 근데 이것도 양이 문제지 보리밥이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맞는 말이야, 맞는 말.
몇 킬로 뺐냐고요?
코끼리도 초식동물이죠.
제가 10kg 뺐어요. 10kg.
우와. 참기름을 조금만
여러분들은 전 진짜 살 빼기 너무 어렵잖아요.
감사합니다.
죽기같이 열심히 해야 살이 빠집니다. 안 먹고 운동하기. 근데 많이 안 먹는 게 아니고 조금 소식으로 운동하면 빠집니다. 여러분들 도전해서 건강하게 사세요. 오늘은 먹방 요리뽕 조리뽕 coming soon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종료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